테니스 치는데 이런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레슨도 열심히 받고 있고 라켓도 바꾸고 연습도 계속 하는데 실전만 가면 왜 이렇게 버벅일까요? 열심히 스윙했는데 공이 안 나가고 움직임이 느려서 타이밍이 밀리고, 아, 이건 기회다 이런 생각으로 조금만 강하게 치려고 하면 라켓 면이 흔들리면서 삑사리 맞거나 뭐 그런 느낌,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이게 그냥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일 수 있지만요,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몸을 쓰는 방식에서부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테니스 기술은 결국 몸을 제대로 쓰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니까요. 테니스 실력을 좌우하는 몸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그 진짜 핵심 세 가지 원칙, 그리고 그걸 잘 구현하기 위한 올바른 몸의 사용 방법, 트레이닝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스텝. 그 첫 번째는 스텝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죠. 테니스는 계속해서 움직이는 경기입니다. 그런데 반응이 늦어서 조금만 멀리 공이 와도 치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이고요. 그리 멀리 떨어지는 공이 아닌데도 자세를 제대로 잡지 못하기도 하죠. 어찌저찌 강력한 샷을 쳤다고 하더라도요, 다음 스텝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스윙 이후에 다음 공을 준비하지 못해서 실점하곤 하는데요. 이런 모든 걸 스텝이라고 퉁쳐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상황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좀 해볼 만한 이야기는 많지만요, 그걸 차차 하나씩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기본이 되는 스플릿 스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스플릿 스텝이라고 하면요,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점프하는 거 아니야? 다리 넓게 벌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단순히 이렇게만 막연하게 생각하진 않으셨나요? 만약 그러시다면요, 재빠르게 민첩한 속도를 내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스플릿 스텝은요, 상대방의 공이 어느 방향으로 올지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하는 스텝인데요. 스플릿 스텝은 상대가 공을 치는 순간에 살짝 몸을 위로 뛰었다가 점프를 살짝 했다가 착지하면서 발의 앞쪽, 특히 그 중에서도 엄지발가락으로, 엄지발가락 중에서도 좀 더 정확하게 엄지발가락의 중족골두로 땅을 강하게 옆으로 밀어내면서 이게 어느 방향으로든 민첩하게 움직일 준비를 하는 동작이 이 스플릿 스텝입니다. 단순히 점프한다, 다리를 넓게 벌린다, 이 하나만 가지고 생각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죠. 특히 현대 테니스의 경우는 더 그런데요, 베이스라인에서 이루어지는 스트로크가 게임의 대부분을 차지하죠. 그러면 대부분은 왼쪽이라던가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움직여야 한다면 오른발의 엄지발가락 중족골두, 이곳으로 땅을 바깥쪽으로 밀어내야 왼쪽으로 빠르게 몸을 움직일 수 있겠죠. 단순히 다리를 들어서 왼쪽으로 가져가는 것과 비교했을 때 순간적인 속도의 차이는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스플릿 스텝을 잘 하려면요, 엄지발가락의 중족골두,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발을 좁게 벌리고 섰을 때보다는 어느 정도 넓게 발을 벌렸을 때 특히 더 이 부분으로 땅을 밀어내기 좋습니다. 이때 다리가 향하는 방향 자체가 몸을 측면으로 이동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고요. 엄지발가락으로 지탱하다 보니까 발바닥의 근육, 이런 부분에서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육 밸런스가 맞지 않았을 때 발목이 삔다든지 이런 부상도 생기기가 쉽죠. 그리고 다리를 옆으로 또 밀어내게 되잖아요. 이 움직임은 또 고관절의 외전이라고 하는데요. 골반의 옆쪽에서 엉덩이를 이루는 근육들, 중둔근, 소둔근, 대퇴근막장근 이런 근육들이 있는데요. 이런 근육들이 특히 힘을 잘 써야 합니다. 이 각각의 근육들은 여타 운동에서는 잘 못 쓰는 좀 유니크한 근육들이기도 하죠. 근데 이 근육들을 제대로 쓰지 못했을 때 실제 경기에서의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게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골반 아니면 고관절 이런 곳에서 통증이라든지 불편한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보강해야 하는데요. 그 보강 운동에 대한 이야기는 좀 더 뒷부분에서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 스텝을 잘한다 라는 이 개념만 잘 정착된다면요, 사실 많은 문제가 좀 해결됩니다. 이어서 강력한 샷을 칠 때도 이 스텝의 개념들이 좀 적용이 되는데요. 라켓을 힘차게 휘둘러봐도 샷이 약한 경우라던가 아니면 샷을 제대로 친다고 하더라도 팔꿈치, 어깨 아니면 손목이 아파서 고민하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죠. 이 모든 것의 근본이 스텝에서부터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발에서부터 강력한 힘을 전달해줘야 강력한 샷을 칠 수 있게 되는데요. 그걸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스텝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샷이 약하고 여기저기 불편할 수가 있는 거죠. 선수들이 라켓 휘두르는 걸 보면요, 일단 뭐 공이 엄청 강하죠. 근데 그 공을 강하게 치는 게 별다른 힘을 들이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이들은 그 회전력을 잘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건데요. 회전을 잘하려면 코어가 중요하지 몸통을 잘 돌려야 돼, 이렇게들 이야기하곤 합니다. 몸통에 있는 코어 근육이요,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기둥, 중심이 우뚝 잘 서 있으려면요, 기초 공사가 탄탄하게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래서부터 안정적으로 힘을 내고 또 잘 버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순서를 한번 따라가 보면요, 먼저 엄지발가락으로 몸을 옆으로 밀어내게 되고요. 그 힘이 무릎을 지나면서 땅을 밀어내고 고관절을 지나가게 되죠. 그 고관절은 골반을 회전시키게 되는데요. 골반의 회전, 이어서 몸통, 그리고 어깨, 팔꿈치, 손목, 최종적으로 라켓에 이어지는 공까지 그 힘이 전달되는 식이죠. 그리고 스윙을 하고 나면 몸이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걸 자칫 잘못하면 균형을 잃고 쓰러지기 쉬운데요. 균형을 잘 잡기 위해서, 또 스윙한 이후에 다음 움직임을 잘 가져가기 위해서 또 반대쪽 다리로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데요. 그게 다리를 넓게 벌려서 다음 스텝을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결국 강력하고 안정적인 스윙은 발에서부터 시작해서 발에서 끝난다는 사실을 아신다면요, 상체에만 집중되는 부상이 줄어드는 건 물론이고요, 적은 힘만 들이고도 강력한 샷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강력한 샷, 발에서 몸통에서 힘이 만들어지긴 하지만요, 어쨌든 결국 최종적으로는 라켓으로 그 힘이 전달돼야 하잖아요. 라켓은 우리가 손으로 잡고 있게 되고요. 그래서 손의 힘도 굉장히 또 중요한데요. 손으로 라켓을 쥐는 힘, 이걸 이제 악력이라고 하죠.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런 악력이랑은 조금 다른데요. 테니스에서 중요한 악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발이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어도 몸통을 잡는 코어 근육이 강력하다고 하더라도요, 라켓이 공을 제대로 때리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몸 전체를 크게 회전하고 빠른 속도로 라켓을 휘두르려다 보면요, 라켓이 손 안에서 빠지려고 하죠. 그때 바로 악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악력이요, 헬스장에서 바벨을 잡고 운동할 때, 턱걸이를 할 때, 이럴 때 필요한 악력이랑 라켓을 잡을 때 악력이랑 좀 필요한 부분이 다르죠. 엄지손가락의 힘이 특히 중요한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쉽게 이야기해 보자면요, 엄지손가락이 라켓을 누르는 방향, 그 반대 방향으로 누르는 4개의 손가락이 라켓을 누르는 방향, 이 두 가지의 방향으로 라켓을 전체적으로 감싸서 쥐어야 하죠. 그래야 라켓면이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면서 강한 샷을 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스텝, 그리고 회전력, 그리고 악력, 이 내용들을 토대로 테니스 전반적인 퍼포먼스를 높이기 위해서 몇 가지 보강 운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wide stance calf raise. 어깨 너비의 2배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벽을 앞에 두고 그대로 몸 전체를 벽에다 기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동작을 반복해 볼 건데요. 옆에서 봤을 땐 단순히 뒤꿈치를 위로만 드는 동작으로 보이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발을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엄지발가락 쪽 중족골두 이 부분으로만 체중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테니스의 기본이 되는 스플릿 스텝, 발 전체로 땅을 밀어내서는 안 되죠. 엄지발가락의 힘을 주도적으로 땅을 밀어내야 하고요. 또 테니스를 하면서 생기기 쉬운 문제 중에서 발을 헛디뎌서 이렇게 안쪽으로 꺾이는 발목의 문제, 이런 것도 상당히 큰 문제인데요. 엄지발가락부터 종아리의 바깥쪽까지 옆으로 지나가는 장비골근, 이 근육이 발목이 꺾이는 걸 잡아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강하는 운동으로서도 아주 좋은 동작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엄지발가락의 중족골두, 이 부분 포인트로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이어서 고관절, 엉덩이 근육 쪽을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킥. 이번 동작은요, 엉덩이 근육을 바깥쪽에서 지탱하고 있는 소둔근, 중둔근, 대퇴근막장근, 대둔근 이런 근육들을 운동해 볼 겁니다. 한 다리로 체중을 지탱하고 서주시고요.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는 가능한 한 움직임이 많이 나오지 않도록 잘 버텨주시고요. 중심을 못 잡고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 벽을 살짝 짚고 해줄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팔로 벽을 세게 밀면서 의지하면서 버티지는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버티고 있는 다리 쪽에 엉덩이 옆쪽 근육에서도 힘이 들어오게 될 거고요. 옆으로 밀어내면서 벌리는 다리 쪽에서도 힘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옆으로 뻗는 다리, 이 다리는요, 뒤쪽보다는 살짝 앞으로 보내면서 뻗어주시도록 해주세요. 다리를 옆으로 벌리면서 딛는 스플릿 스텝, 달려나가다가 감속을 하기 위해서, 그럴 때는 지금 서서 다리를 앞으로 살짝 옆으로 뻗는 것처럼 다리를 옆으로 앞으로 벌려주셔야 안정적으로 체중을 지탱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을 앞으로 그리고 옆으로 벌리는 이 동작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동작, 다음은 몸통을 회전하는 동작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척추를 둥글게 말아주시고요. 가능한 만큼 몸을 뒤로 젖혀주시는 겁니다. 뒤로 많이 보내줄수록 힘드니까 내 코어 근육 상태에 따라서 뒤로 젖히는 정도를 조절해주세요. 그 상태로 어깨를 왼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충분히 움직여주시면 되는데요. 이 동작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테니스에서 스트로크, 스윙을 할 때도 그렇고요. 팔만 양옆으로 움직이면서 동작을 하는 거죠. 그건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깨가 돌아가면서 몸통을 비틀어서 동작을 해주시도록 해줘야겠습니다. 이 동작이 중요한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렸던 스트로크, 스윙을 할 때 몸통이 이렇게 잘 돌아가야 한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지만요, 스텝을 하면서 발가락으로 땅을 밀어주고 다리를 옆으로 충분히 벌려주고, 이런 두 가지 모션이 몸을 옆으로 움직이는 시작이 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 이후에는 몸통을 회전하는 이게 잘 되어야지 스텝 이후에 바로 몸을 옆으로 비틀면서 스트로크를 잘 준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발과 고관절, 몸통의 회전까지 이 세 가지 동작들을 잘 하셨다면요, 좀 더 실전적인 움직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어깨 너비의 2배 정도로 좀 넓게 벌려주시고요. 왼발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밀어내면서 오른쪽으로 확 비틀면서 가속, 그리고 이후에는 오른발을 옆으로 쭉 뻗어서 오른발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밀어주면서 감속해주세요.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동작을 반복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서서 가만히 멈춘 상태에서 동작을 시작해 주시고요. 이 동작이 좀 익숙해지셨다면요, 발을 모은 상태에서부터 스플릿 스텝을 하면서 이후에 동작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살짝 점프를 해서 몸을 공중에 띄웠다가요, 다리를 순간적으로 확 벌려주면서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밀어내고 최대한 지체 없이 빠르게 옆으로 움직여 나갈 거예요. 밀어낸 다리를 옆으로 들면서 몸통도 비틀어 주시고 다리를 들어주시고요. 진행해 나가려는 속도를 또 잘 멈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잘 멈추기 위해서는 오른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뻗으면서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밀면서 체중을 지탱해 주시고 몸을 추진해 나가고 잘 멈추도록 해줘야 하겠습니다. 이런 식의 동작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각각 10번 정도 반복해 주도록 할게요. 자, 숨이 좀 많이 차시죠? 이제 좀 앉아서 손가락 악력을 보강하는 운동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런 도구가 없다고 생각하고 맨손으로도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엄지손가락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손을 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만 구부려 볼 거예요. 엄지손가락은 3개의 관절이 있는데 그 관절을 모두 적절하게 다 구부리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손 안쪽 단무지굴근, 무지 외전근, 무지 대립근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도 힘이 들어오게 되고요. 손가락 끝부분도 잘 신경 써서 구부려 보신다면요, 손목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이어지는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천천히 모든 관절을 다 구부리도록 하는데 집중하면서 20개씩 동작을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어서 두 번째 검지 손가락 부분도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켓을 잡을 때 많은 분들이 검지 손가락을 나머지 손가락과 좀 떨어뜨려서 잡는 경우가 많은데요. 엄지 손가락과 가깝게 이걸 손가락을 벌리면서 하는 외전이라고 하는 움직임이죠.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구부러지도록 하면요, 이 배측골간근의 힘을 잘 쓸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손가락을 벌린 상태로 손가락의 모든 마디 부분이 다 구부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동작을 해주세요. 다른 손가락이 아예 안 움직일 수는 없지만요, 검지 손가락이 주된 포인트다 보니까 그 부분에 집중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 안쪽에 이곳이라던가 아니면 손목, 팔뚝까지 이어지는 근육에서 힘이 들어오는 걸 느껴볼 수 있으실 거예요. 절대로 동작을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20개씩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강 운동을 이 정도로 마무리해 보고요. 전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니스를 할 때 정체되어 있는 실력, 이게 공을 많이 쳐보고 실전 경험을 더 쌓고 그런 것들로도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요. 근본적으로 테니스는 몸을 쓰는 스포츠입니다. 몸을 잘 쓸 수 있어야죠. 그래야 퍼포먼스가 올라가기도 하고 부상에서 빨리 회복할 수 있게 되기도 하는데요. 공을 가지고 라켓을 가지고 뭔가 연습을 하는 것도 좋지만요. 몸을 제대로 움직이도록 트레이닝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빠른 시간 안에 기량이 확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병원을 가서 뭐 수술을 받는다든지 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로 그런 큰 문제가 아니라면요, 더더욱 몸을 잘 쓰는 게 더욱 중요한데요. 더 좋은 퍼포먼스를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 앞으로 영상들에서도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요, 구독해 주시고요. 이미 올라온 다른 영상들 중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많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따라는 해봤지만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딘가 좀 불편한데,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시라면요, 고정 댓글에 내용을 참고해 보세요. 좀 더 세밀하게 여러분들이 가진 문제에 맞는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